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성전자 연일 지금은 저점을 만들면서 이제 오늘 53,000원으로 이제 신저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됐습니다. 뭐 삼성전자는 모르신 분이 없겠죠? 예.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에 보면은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라 볼 수도 있겠지만은 쉽게 설명하면 우리나라 지수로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현재 이제 시가총액 대비 비중이 조금 많이 감소해가지고 한 15% 정도 되고 있는데, 일단 어떤 이슈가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고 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31일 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 기대로 장중 반등이라는 제목이네요. 삼성전자 주가가 31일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 기대감에 장중 반영이 되면서 6만 전자를 회복했다. 삼성 장중 6만원 선을 회복한 것은 지난 23일 이후 6거래일 만이다. 삼성전자는 이날 연결 기준 올해 3분기 영업이익이 9조 1,834억 원으로서 지난해 동기보다 277.37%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공시했다. 이번 영업이익은 시장 전망치인 10조 2,932억 원을 10.8% 하회했다. 부분별로 보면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디바이스 솔루션, 즉 DS 부문의 영업이익은 3조 8,600억 원으로서 낮아진 시장 눈높이인 4조 2천억 원 안팎을 밑돌았다. 간밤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4% 급락하는 등 미국 기술주 약세까지 맞물리면서 삼성의 주가는 장 초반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58,300원까지 내려갔다. 그러나 이날 장중 삼성전자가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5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3E를 양산 판매 중이며 주요 고객사 퀄에 유의미한 진전이 있다고 밝혔다. 삼성전자 주가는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5세대 제품을 엔비디아에 납품하기로 위한 품질 테스트 승인 지연의 약세를 보였다. 이날 엔비디아 퀄 테스트 퀄 완료를 시사하면서 매수가 몰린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네, 이 내용 뭐 다들 아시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언제까지 떨어지냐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전반적으로 내용은 다들 뭐 말씀드렸고, 자, 동사 현재 시가총액 보시겠습니다. 자, 시가총액 현재 전체 시가총액 비중의 14.38%입니다. 자, 화면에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의 14.38%, 뭐 15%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가 한 1.67% 되거든요. 두 개 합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17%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무슨 말을 하고 싶어서 그러느냐. 자, 외국인이 우리나라 와서 돈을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자, 선물 옵션 해가지고 돈을 버는 거죠.
선물 옵션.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선물 옵션이고, 두 번째는 뭐다? 바로 이제 환차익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환율이라 보시면 돼요. 환율, 환차이익이 되는데, 이제 쉽게 말하면 선물 옵션을 움직이려면은, 선물 옵션을 아시는 분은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은 지수 맞추기잖아요. 지수 맞추기. 우리나라 쉽게 말하면 뭐가 있나요? 뭐 토토, 배트맨 사이트에 들어가면 토토. 그건 이제 불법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정식적으로 하는 그 토토 복권 하면은 거기서 몇 대 몇 점수를 맞추는 겁니다. 그 점수를 맞추면은 그거 이제 맞춘 배당금을 받겠죠. 그런데 못 맞추면은 꽝입니다. 꽝. 선물 옵션도 마찬가지란 거죠. 그 지수 맞추기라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은 어떠냐면은 시장, 그러니까 평균, 아니, 시가총액 가중치 방식의 현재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우선주 합하기는 대략 17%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사고 팔면은 이 코스피 전체 17%만큼 움직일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 사고 팔면서 코스피 지수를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사고 팔아가지고 수익을 낸다는 보다는, 자, 선물 옵션의 지수 맞추기를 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활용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시가총액 가중치 방식이 되겠죠. 그러면 미국은 어떻습니까? 자, 예를 들면은 뭐가 있을까요? 애플? 애플 있다. 그러면은 애플이 S&P 500이다. 그러면은 애플이 S&P 500 차지하는 비중 얼마냐? 자, 500개 종목이잖아요. 500개 종목 중에 이 하나입니다. 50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한 종목이 코스피 1000종목 중에 한 종목밖에 안 되는데 15% 포지션을 가지고 지수가 코스피가 움직인다면은, 자, S&P 500에 예를 들면 시가총액이 1000조 원짜리나 시가총액 100억 원짜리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평균치 방식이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넷플릭스 살 것 없이 이 마이크로소프트 여러 가지 종목들 있잖아요. 엔비디아라든지 그런 종목을 가지고 사고 팔아 가지고 선물 옵션 지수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왜? 똑같은 비중이기 때문에. S&P 500이다. 그러면 S&P 500의 한 종목에 불과합니다. 시가총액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똑같이 평균치 방식이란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어떻다? 삼성전자가 한 종목이 코스피 1000종목 중에 한 종목밖에 안 되는데 미국으로 보면은 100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포지션이. 그러니까 0.1%밖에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시가총액 가중치 방식이다 보니까 17%가 반영이 된다는 거죠. 삼성전자 사고 팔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만드는 거죠. 지수를 그걸 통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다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그렇다 보니까 SK하이닉스와 좀 다릅니다. SK하이닉스는 그냥 개별적인 반도체주입니다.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지수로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렇다 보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뭐다? 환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환차익. 자, 환율 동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율 동향 보시면은, 자, 현재 이게 지금 현재 실시간 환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율 지수 보시면 어떻습니까? 환율 상당히 많이 올랐죠. 환율 상당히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달러원 환율이 현재 주가 어떻습니까? 1390원. 이 기존에 보시게 되면 기술적 보면 한번 이제 박스권의 상단에 만들었던 구간을 이번에 돌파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신고가 환율 기준치, 달러원 환율 기준으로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달러와 같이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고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외국인 입장은 어떻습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아, 환율, 달러원 환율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 굳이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왜? 오면은 환차 손이 발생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환율 동향 전반적으로 현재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이 고점을 찍고 내려온다. 달러원 환율 내려온다. 그러면 외국인들 들어오겠지만 그렇지 않고 환율이 계속 달러원 환율 계속 상승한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상태다. 이게 안 좋은 내용 다 말씀드렸습니다. 안 좋은 내용 전반적으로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주가 보시게 되면 오늘 3.6% 상승했습니다. 하락했습니다. 오늘 53,000원 마감했는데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56,000원, 그 위에 61,000원과 65,000원, 67,000원, 71,000원, 73,000원, 76,000원, 78,000원, 81,000원, 85,000원과 됐습니다. 85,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은 자, 하락 1파, 반등 2파, 하락 3파, 반등 4파, 하락 5파까지 나온 상태에서 현재 신저가 구간을 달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많이 힘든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49,000원, 2차 지지대 44,000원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잠시만요. 이게 지금 수량이다 보니까 천주 단위거든요. 1,100만, 7,158만 주가 팔았습니다. 최근에 계속 팔고 있죠. 기관은 183만 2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기관보다는 현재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해내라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빠져나간다. 그 말은 환율에 계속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달러원 환율이 계속 지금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들어오게 되면 환차 손이 발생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들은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0. 동사는 외국인 현대라고 있고요. 신용비율 0.27%가 좋죠. 시가총액은 당연히 코스피 1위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형주이고요. 자, 최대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자, 책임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고 있는데요. 동사는 삼성생명이 20.08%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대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20% 이상이면 책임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20%대 현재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좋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의 7.6%, 블랙락에서 5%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매출액이 258조 9천억 원대에서 올해 303조 원대, 내년도에 328조 원까지 전반적으로 외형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6조 5천억 원대에서 올해 36조 원대, 내년도 45조 원대 예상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황이 안 좋으면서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가 적자 전환됐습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영업이익이 안 좋았었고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역시 전반적으로 어떻으면 괜찮습니다. 작년에 4분기 때, 2분기 때 6,600억 원대, 3분기 2조 4천억 원대, 4분기 2조 8천억 원대였고요. 올해 1분기 6조 6천억 원대, 올해 2분기 10조 4조 원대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작년에 2분기 6,600억 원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3분기도 역시 마찬가지, 4분기 역시 마찬가지, 1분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자, 부채비율 20%대, 유보는 39,000%이기 때문에 당연히 재무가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영업이익률 13%대입니다. 일반 제조 평균의 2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는 5,700원대, BPS는 60,757원 되겠습니다. 5,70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5,700원 10배면 57,000원대입니다. 현재 53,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PER 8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 PER 15배에서 20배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관심을 가질 이유가 뭐냐면은, 자, 내년 BPS 6만원이고, 자, 올해 BPS가 56,000원대입니다. 자, 제가 과거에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제가 과거에 지금 현재 유튜브 방송하고 있지만 제가 한 2, 3년 전에 이제 아프리카 방송을 했었거든요. 아프리카 방송 그때 몇 년 동안 했었습니다. 한 2, 3년 했었는데, 아프리카 방송할 당시에 제가 삼성전자를 그때 당시에 분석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분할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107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프리카 방송 계속 얘기했습니다. 삼성전자가 107만 원대면은, 자, 처자식을 제외하고 모든 가용 자산을 다 여기다가 투자를 해라 라고 아프리카 때 방송했습니다. 그게 한 5일 정도 갔거든요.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쭉쭉쭉 올라가다가 6개월 만에 그때 당시 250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거의 수익률이 150% 됐습니다. 거의 한 제가 6개월이 안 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 4개월 내지. 그래서 사람들이 삼성전자만 오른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사람이 어떻게 그게 저점인지 알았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의 BPS가 107만 원대였습니다. BPS가 107만 원대였는데 주가가 107만 원에서 105만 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여기 현재 구간은 BPS 1배 구간이다. 삼성전자가 아무리 저기 한다고 무겁다고 하더라도 PBR 1배 구간에서는 상당히 저평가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동사 주가 위치 PBR 1배 미만이란 거죠. 과거에 107만 원에서 105만 원 왔다 갔다 했다가 그 당시에 6개월 만에 한 수익률은 150%입니다. 그래서 250만원까지 올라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현재 어떻습니까? 동사 현재 PBR 1배 미만이란 거죠. 이게 며칠 동안 더 갈지 모르겠습니다. 며칠 동안 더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구간부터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시면은 한 6개월 뒤면은 어느 누구보다도 수익률이 괜찮을 겁니다. 아니, 삼성전자 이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 종목한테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 다른 사람은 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6개월도 안 됐는데 삼성전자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 삼성전자가 당시에 150%가 상승했습니다. 107만원대에서 그때 당시 250만원 넘어갔었거든요. 6개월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상황이 또 안 되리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현재 PBR 1배 미만인 구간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이 많이 흘러갔죠? 핵심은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PBR 1배 미만이다 보시면 되겠고, 자, 동사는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실적 기준이기 때문에, 자, 스마트폰 가전 쪽에서 DX 사업부에서 65%, 그리고 반도체 사업부에서 27%, 그리고 디스플레이 쪽에서 11%, 그 다음에 자회사인 하만 쪽에서 이제 5.5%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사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예, 동사 보시게 되면 부채비는 20%대, 유보는 39,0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상당히 많습니다. 삼성그룹은 3개 지주사라고 있죠. 삼성전자, 삼성생명, 삼성물산이 있습니다. 예, 동사는 그 3개 지주사 중에 한 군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많은 자회사를 가지고 있다는 점 다들 아실 거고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종가 53,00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재 가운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58,000원대, 평균 매수단가 58,000원대입니다. 환율 동향을 A 주시하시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BPS가 8.4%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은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 기대에 관련된 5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3E에 대해서 퀄 승인 지연에 따른 모멘텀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 현재 구간은 PBR 1배 미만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추세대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27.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고요. 수급 추세는 43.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61,000원, 2차는 71,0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49,000원, 2차는 44,000원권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